네, 안녕하세요. 이제 오 주차 운동 처방론 제일 장 운동 처방의 기초이론, 운동 처방의 개념, 운동 처방의 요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처방론은 건운사 시험에서 정말 어, 점수를 획득하고자 다가갈 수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울 거보다는 조금 맨 마지막에서 하는 계산 문제, 어, 다른 과목에 있는 계산 문제를 다 모았거든요. 그거를 조금 잘 봐주시면 좋은 점수를 얻지 않을까 합니다. 좀 천천히 할게요. 자, 운동 처방의 검사 순서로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일단은 우리가 이제 사전검사, 의학검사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전검사를 먼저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의학점수, 의학검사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뭐 운동 처방이 마지막이고, 무, 무슨 검사를 해야 되면 체력 검사를 해야겠죠. 체력 검사. 체력 검사를 하고, 그 다음에 운동 부하 검사를 들어갑니다. 운동 처방 답은 삼 번이 되겠어요. 그래서 보시면 사전검사 다시 정리, 사전검사, 의학검사, 체력검사를 한 후에 운동부하 검사를 마지막에 한다. 그리고 운동 처방을 내려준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보기에서 운동부하 검사 시 검사자가 고려해야 할 내용으로 옳은 것은, 검사 직전까지 음식 섭취를 허용한다. 안 되겠죠. 검사 직전에 음식을 섭취하면 약간 소화 기능이 불편할 수 있기 때문에 네, 조금 자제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검사, 니은 검사 중 초래되는 증상과 흔치 않은 느낌, 뭔가 좀 불편한 느낌을 신속히 알린다. 니은 맞는 거고, 처방되지 않는 약물을 제외한 복용 약물은 정확하게 밝히도록 한다. 검사 직전까지 어, 처방되지 않는 작물, 아, 약물을 제외한, 그게 아니라 모든 약물, 어, 여기 지워지고 모든 약물 복용에 대한 걸 정확히 알려야 되는 거겠죠. 자, 원활한 검사를 위해서 모든 질문은 자제하도록 한다. 모든 검사 자제하도록 한다. 자제한다기보다는 뭐 궁금한 사항은 질문을 하고 그거를 서로 우리가 이해를 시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리을도 아니고. 피검자가 불편함이나 피로감을 느끼는 경우 운동부하검사의 중단을 요청할 수 있다. 맞는 말이겠죠? 니은, 미음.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정리해 주시고요. 다음, 다음도 쉬워요. 운동검사 시 건강운동관리사를 위한 올바른 권고사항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모두 고른 거. 건강운동관리사는 어떠한 경우에도 고위험군 환자의 운동검사를 감독할 수 없죠. 우리 건의사는 고위험 환자의 운동검사를 감독할 수 있습니다. 기역에 나온 거는 다 틀립니다. 답은 그냥 벌써 이 번이 나왔어요. 건강운동관리사가 임상운동 검사와 관련하여 특별히 훈련되어 있으면 중위험을 지닌 환자는 의사가 아닌 건강운동관리사의 감독하에 이루어질 수 있다. 중위험을 지닌 환자는 의사가 아닌 이루어질 수 있다. 맞는 말이죠. 운동검사 동안 반드시 의사의 즉각적인 동원이 가능해야 하는지 또는 그렇지 않은지 대해서는, 대해서, 대해서는 지역의 정책과 상황, 환자의 건강상태 및 실험실 직원의 숙련도에 의해 좌우되기도 한다. 어, 니은, 디귿은 다 맞는 얘기. 답은 이 번이다. 하시고요. 어, 우리 다 자격 능력 검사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다음 중 운동 프로그램의 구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옳지 않은 것. 일 일 프로그램으로 준비운동, 웜업하고 본운동하고 쿨다운, 정리운동 삼 단계로 구성하는 거 맞는 말이고요. 주간 프로그램은 대상자의 개인적인 특성과 운동 능력을 고려해야 한다. 맞는 거고요. 운동 단계는 향상된 건강 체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하여 실시하는 단계이다. 넘어가 볼게요. 본 운동은 점진적으로 증가시키면서 상해에 대해 주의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것도 맞는 말이겠죠. 그래서 운동 단계는, 운동 단계는 뭐 유지하기, 운동 단계가 아니라 요거 유지 단계죠. 유지 단계. 유지 단계는 건강 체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실시되는 단계다. 그래서 이 유지 단계라는 거 또 그냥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중 운동 처방의 구성 요소 중 운동 단계의 설명이 아닌 것은, 아까 나왔죠. 유지 단계 앞에 운동 단계는 초기 적응 단계, 향상 단계, 유지 단계로 구분되어진다. 초기 적응, 우리 초기 적응에는 초기 육 주간의 운동에 대한 적응을 하는 단계로 초보자는 건너뛸 수 있다. 초보자가 건너뛰는 게 아니라 뭐예요? 숙련자, 그러니까 상급자가 건너뛸 수 있다는 거죠. 답은 나가 되겠고요. 두 번째, 향상 단계 사에서 팔 개월까지 지속적으로 운동을 하며 신체적 기능이 향상되는 단계이다. 맞죠? 향상되는 단계, 유지 단계, 적정 체력 수준을 유지하는 단계로 향상된 체력 수준을 장기간 지속하는 단계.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이 번이다. 앞 문제에서 나왔었죠? 요거 유지 단계라는 거 나왔었고, 그 다음에 초기 적응, 초보자 건너뛰면 안 된다. 다 거쳐서 들어가야 된다. 다음 중 운동 처방의 구성 요소 중 운동 형태의 설명이 아닌 것은 운동 목적에 맞게 우선적으로 고려되어야 하며 적절한 운동 형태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한다. 개인의 운동 목적보다는 단체에 맞게 증진하고자 하는 체력 요소를 설정하여 운동하도록 한다. 개인의 운동 목적보다는 단체, 우리 지금 이 운동 처방은 팀이 아니기 때문에 이 단체와 개인이 단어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체 운동보다는 개인에 맞게 내 체력 요소가 어떤 건지 그거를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은 나가 틀려서 나가 답이고요. 달리기, 자전거, 수영, 웨이트, 요가, 필라테스 등이 여러 어, 등의 여러 운동 중 선택해야 할 요소이다. 고지혈증, 고지혈증 환자 유산소 프로그램은 걷기나 조깅, 자전거 타기 등 대근육 위주 유산소 운동 주당 이천 칼로리, 이천 칼로리 열량으로 소비하는 것이 적절하다. 그래서 맞고요. 답은 나가 되겠습니다. 개인, 단체가 아닌 개인의 목적에 맞도록. 자, 다음 봅시다. 운동 처방의 원리, 가나다라마 라에 대해서 들어갈 내용, 어, 용어는 가는 성별, 자, 성별 이런 게 나왔어요. 성별, 연령 이런 게 나오면 별자가 들어가니까 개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개별성, 나의 개별성. 각자의 체력에 알맞는 부하로 운동을 해야, 이게 아마 생리학에서도 나왔던 것 같은데 과부하, 과부하에 대한 걸 묻는 걸. 그래서 요걸 한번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인체의 생리자극을 초과했대요. 초과. 수준을 초과했어. 초과했으니까 뭐야? 점진이 아니라 과부하죠. 벌써 답은 나왔네요. 삼 번. 나머지도 봅시다. 다의 원리는 인체에 주어진 자극을 점차 증가한대. 점차. 점진성이죠. 점차 증가하는 거. 그리고 흥미 잃지 않는 거. 흥미 잃지 않는 거, 다양성을 주는 거죠. 다양성을, 다양성의 원리는 운동을 실시할 때 운동에 대한 흥미, 흥미가 들어가서 아마 흥미성으로 헷갈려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도 처음엔 좀 헷갈렸었거든요. 너무 헷갈려하지 마시고, 어, 흥미를 잃지 않으려면 다양한, 다양한 운동 형태, 운동 시간, 환경 등 요인들을 고려하여 배치하여야 한다. 이걸 좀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번. 자, 이천십육 년 나오고 이천십칠 년 또 나왔죠. 아, 보기 바로 용어로 적절한 것은 운동 프로그램 설계에 의해 기본 원리 중, 어, 뭐뭐는 특이성이나 개별성, 수행된 운동 형태와 동원된 근육군의 국한에서 트레이닝 효과가 나타남을 의미한다. 그래서 우리 아까 앞에 뭐였어요? 개별성은 뭐 성별, 연령 이런 게 나타나야 되는 거야. 근데 지금 그런 게 없고 근육군에 대한 국한적인 트레이닝 효과가 나타나야 돼. 그럼 개별성은 일단 아니라는 거지. 그죠? 그러면 이제 봤을 때 과부하, 특이성인데 니은은 과부하로 두 개 다 나와 있죠. 향상시키기 위해 더 큰 자극을 노출해야 한다. 한 문제에서 뭐였어요? 과부하. 운동을 초과하는 거. 초과, 과부하, 자극. 그 다음에 과부하가 맞고 가역성인지 점진성인지.
이거 디귿, 디귿은 음, 적절한 적응과 운동 참여를 지속하게 하고 지속하게 한대요. 그러면 점진성이지 않을까? 지속하게 하고 운동 중 근골격 손상 및 심장마비 등의 위험 요인들을 감소시킬 수 있다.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거. 점진성이다. 그 가역성에 대한 뜻도 체크하셔야 돼요. 가역성은 여기 나와 있죠. 운동 후 일정 기간 동안 운동을 재실시하지 않으면 원상태로 돌아가는 거를 가역성이라 그래요. 근데 이제 바로 바로 가는 건 아니고 서서히 돌아간다는 거죠. 우리 웨이트 트레이닝을 했을 때 그 근육, 근력이 우리 몸에 내재되어 있는데 그것이 다시 없던 상태로 돌아가는 거, 원상태로 돌아가는 거, 가역성의 원리다. 이것도 꼭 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가역성에 대한 단어가 시험에 안 나왔었기 때문에 물어볼 확률이 높습니다. 운동 처방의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운동에 대한 회복이 충분하지 않다면 과훈련이 되고 과도한 운동 수행이 시간이 길어지면 탈훈련이 된다. 운동에 대한 회복이 충분하지 않아. 어, 그리고 과도한 운동 수행으로 시간이 길어졌어. 이게 두 개 맞는 단어고요. 그죠? 어, 충분하지 않아. 우리가 오버했어. 오버. 과훈련. 그죠? 과도한 운동 수행이 시간이 길어졌어. 탈훈련. 이거 맞는 말이고, 운동 자극에 따라 나타나는 인체의 반응은 행해지는 운동의 형태나 근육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과부하의 원리 또 나왔었죠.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거. 훈련을 피하기 위해서 이 주마다 뭐 이 점 오에서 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 증가할 것을 권장한대요. 다음, 자신의 신체 특성에 적절한 운동을 진행해야. 여기까지 막, 어, 나이 성별 또 나왔어. 이게 뭐였어요? 특성이 아니라 뭐였어? 개별성이었죠. 뭐 시험에 나올 확률 높습니다. 나왔었지만 체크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앞에서 개별성이 나왔어. 성별 연령은 무조건 별 따라서 개별. 그래도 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운동 처방의 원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대상자의 연령, 체력 수준보다 주관적인 심리 상태를 우선 고려해야 된다. 주관적인 심리 상태를 우선 고려해야 된다. 두 개가 바뀐 말 같지 않아요? 네. 주관적인 심리 상태보다는 대상자, 대상자의 연령, 처방을 할 거니까 우리 심리학이 아니잖아요. 상담 기술이 아니기 때문에 대상자의 연령, 체력 수준을 우선으로 고려해. 답은 가가 나왔네. 과부하의 조정은 운동 강도, 빈도, 시간을 지속적으로 관찰하여 정한다. 운동 자극에 대한 인체 생리 및 대사적 반응과 적응은 행해지는 운동 형태와 근육군에 따라 달라진다. 맞는 말이고요. 회복 시간의 길이는 주어진 운동 강도나 양에 따라 조정한다. 답은 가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주관적인 심리 상태 아니라는 거 좀 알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기에서 위험성을 낮추기 위해, 낮추기 위해, 낮추기 위해 나와 있는 거. 심혈 관계가 정상적인 사람은, 심혈관계가 정상적인 사람은 어, 사고에 대해 발생률이 매우 낮다. 당연한 말이죠. 이게 그, 너무 당연한 말들. 그 과도한 고강도 신체 활동은 돌연사와 급성 심근경색의 위험을 일시적으로 낮추어 준다. 일시적으로 낮추어 준다. 일시적으로. 고강도 신체 활동은 그건 뭐 일시적이라는 말보다는 어떤 말을 써야겠어요? 그냥 뭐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어, 위험, 과도 아니죠. 과도한 고강도, 그죠? 과도한 오버트레이닝이 되게 되면 낮추는 게 아니라 높여줄 수 있다는 말이죠. 진단되거나 잠재된 심장, 심장질환자예요. 심장, 심장질환자는, 심장질환 운동 시 심장사고를 유발 가능성이 높다. 높다. 네, 높다. 심장질환자는 운동, 예를 들어서 심장이 안 좋잖아요. 유산소 운동을 갑작스럽게 막 혼자 해서 심장사고가 유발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죠? 급성 심근염 또는 불안정성 협심증 환자는 운동부하가 필수적이다. 필수적이다. 운동부하가 필수적은 아닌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집단의 심장질환 유병률은 운동의 위험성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리을이 조금 애매해도 기역, 디귿, 미음, 뭐 이 번 이렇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쉽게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맞네요. 운동부하가 필수적이 아니라 절대금기사항이다. 이렇게 단어가 나와야 맞는 말이다. 자, 오에이 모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오에이 모형. 여러분, 오에이, 오에이 모형. 이거 실기 있죠. 실기 및 구술 시험에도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우 높습니다. 오에이 모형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네. 뭐냐면, 어, 어떻게 외우시냐면, 저는 어떻게 외우냐면, 알파벳 순서대로 외웠어요. 일단 A니까 A가 다섯 개가 들어가겠죠. A, E, A, A. 그러면 봤을 때, 어, advice가 들어가는 거야. Advice, 조언, advice. 그 다음에 뭐겠어요? A, D, 이거 G, agree, agree, 조언. 그 다음에 이거는 합의하는 거예요. 합의. 그 다음에 뭘까요? Arrange, arrange, 조정하는 거예요. 조정, 조정. 다음은 assess, assess, 평가하는 거. 다음은 assist, 지지하는 거. 그래서 여기가 한국말로 지읒자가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조언을 구하고 조정을 하고 지지를 하는 거예요. Assess 평가, agree 합의. 자, 이걸 토대로 한번 가봅시다. 자, 오에이 상담 모형에 볼 수 없는 것은 이천십구 년도에 나왔었네요. 작년에 나왔었는데 저는 맞췄나요? 이게 모르겠네. 기억이 좀 안 납니다. 그래서 아까 일 번이 뭐였어요? 알파벳 순서대로 갑시다. Advice, advice, advice. 뭐예요? Advice, 조언. 어, 여기 조언 있네. Advice 없는 거니까. 다음, agree. 합의한다 그랬죠. 합의. 어, 합의도 나왔네. 합의. 그 다음에 뭐해서 arrange, arrange. 조정한다. 조정한다는 없고. 다음, assess. 평가한다. 평가 나왔네. 답은 일 번이겠네. 어시스트 뭐예요? 지지한다. 설득이라는 단어는 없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이다. 이거 꼭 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해보죠. 우리 이거 안 보고. 자, 안 보고 같이 할게요. Advice. 조언. 그 다음에 뭐예요? Agree. Agree. 합의. 다음 뭐예요?
arrange, 조정, arrange. 다음 assess, 평가. 다음 뭐예요? assist, 지지. 자, 요거 다섯 개. 여러분도 한번 펜을 들고 한번 쓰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제가 시간을 조금 드릴 테니까 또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문제에, 문제에 어, 오에이에 대한 게 나와 있잖아요. 그럼 뜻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다시 한번 해봅시다. 우리 요거 밑, 어, 위에 안 본다고 생각하고 뭐였어요? 어, advice, advice, 그다음 뭐야? agree, arrange, arrange, 그리고 뭐예요? assess, assist, 지읒, 지읒, 지읒. 이게 지지죠? 조정, 조언을 구하고, agree, 합의, 동의, assess, 평가. 요거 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나올 확률, 어, 확률? 확률이라기보다는 이게 십구 년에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약간 오에이가 약간 핫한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 성향을 봤을 때 이천이십 년도에도 말을 꼬아서 낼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다시 한번 봅시다. Advice, 뭐라 그랬어요? 처음에 advice, 조언, 조언해 주는 거야. 그 다음에 뭐였어? Agree, 합의, 동의, 합의, 동의. 다음은 뭐요? Arrange, arrange, 조정, 조정, 조정 기간 갖는다 그러죠? Arrange, 조정. 다음 뭐예요? Assess, assess, 뭐예요? 평가. 외워놓으셔야 된다고. Assist, 지지. 여러분들이 이거 뜻, 그 다음에 실기에서 이렇게 나와요. 뭐 이거는 거의 뭐 실기 아니라 실기의 구술이니까 구술 문제 나올 수 있겠죠. 건강운동관리사는 뭐 고객 중심, 건강, 건강운동관리사를 빼겠다. 그냥 이렇게 고객 중심의 신체활동 상담 모형 오에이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뭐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 다가가셔서 아까 알파벳 순서대로 다시 한번 외워봅시다. 이것도 꼭 외우니까 지금 제가 시간을 많이 잡아드리는 거예요. Advice, Advice. 다 같이 따라합니다. Advice, advice. 그 다음에 뭐예요? Agree, agree. 뜻은 합의. Advice, 조언. 다 뭐였어요? Arrange, 조정, 조정, 조정하는 거. Assess, 평가, 평가, 평가 여기 나왔죠. 다음은 뭐예요? 마지막 assist, 지지. 그래서 요 다섯 가지 꼭 실기적, 실기 및 구술에서 나올 확률도 크고 십구 년에 핫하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도에도 나올 확률이 크다. 그래서 다 읽을 필요 없고 설득, 평가, 조언, 합의 이거에 포커스를 맞추고 나가시면 시간도 절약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체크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은 오 주차 운동처방론 일 교시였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